운때가 지금 탔어. 이 양반 운으로 보면 65세까지는 이 양반이 탄탄대로야. 관의 그런 운기 자체가 꽉 차 있고, 또 희한한 게 뭐냐면 이재명 씨는 어떤 일이 있을 때 꼭 주변에서 귀인들이 나타나서 이 사람을 살려. 힘을 더 얻었기 때문에 밀어붙이면서 끝까지 가려고 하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지금 100으로 본다 보면은 거진 70%는 왔다고 봐야 돼요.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오늘은 일전에 선생님께서 한 1년 정도 전쯤에 이제 찍었던 영상 주제를 다시 한번 가져와서 촬영을 해볼 예정인데, 이재명 대표에 대한 얘기예요.
네. 음, 네. 네네.
이제 다가오는 6월 3일 날에 21대 대선을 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이재명이 대통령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운기적으로 봤을 때 선생님은 좀 신점으로 보셨을 때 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음, 네. 일단 항상 나는 이 꼭 정치점을 보게 되면은 좀 예민해 갖고 좀 한마디 한마디 하기가 조금 조심스러운데, 근데 지금 이제 어찌 됐든 이제 너무 이제 시끄럽잖아요.
그쵸. 맞습니다.
또 이제 전에 있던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 또 탄핵되고 지금 이제 또 너무 좀 나라가 좀 어수선한데, 근데 어찌 됐든 이제 나라의 대통령은 또 나와야 되니까, 나와야 되니까.
네네네. 맞습니다. 그쵸.
근데 지금 이제 가장 유력한 후보가, 대통령이 유력한 후보가 이제 민주당이 이제 이재명 이제 의원인데, 일단은 이재명 씨를 보게 되면은 어찌됐든 나는 1년 전에 제가 찍었을 때 저는 윤석열보다는 이재명 쪽에 더 운이 강하다고 이렇게 유튜브를 내가 찍었을 거예요.
음. 네네. 네네, 맞습니다.
근데 어떻게 됐든 이제 우여곡절 끝에 이제 결과적으로 이제 뭐 지금 윤석열은 이제 탄핵이 되고, 그다음에 이제 또 이재명이 이제 또 차기 이제 또 대통령으로 이제 또 유력한 또 후보가 되고, 그러니까 그것도 변하지는 또 않아.
네. 네네.
또 뭐 1년 전에 내가 찍었다고 한 부분에 대해서 또 그때는 이재명이 이 대통령 운이 강하다고 했는데, 뭐 지금에 와서 뭐 안 됩니다, 난 이렇게는 하진 않고, 난 지금도 마찬가지야.
음. 네네. 음.
이재명 씨가 어찌됐든 지금 차기 대통령 후보로는 유력하고, 또 이 양반은 어쨌든 운때를 잘 탔어.
네네. 네.
운때를 또 잘 탔고, 그리고 그때 당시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재명을 갖다가 죽이려면 그때 죽였어야 되는데, 일단은 못 죽였단 말이야.
아. 음. 네네.
잡지를 못하고 지금까지 연명을 하고 넘어왔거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잡을 수도 없고 죽일 수도 없고, 오히려 이 사람이 이제는 칼을 갖다가 이제 쥐고 앉아 있으니까, 칼을 갖다 쥐고 앉아 있기 때문에 이 흘러가는 운으로 봐도 그렇고, 또 이재명 그 양반 또 사주를 봐도 그렇고, 일단은 대통령이 한 나라의 우두머리가 될 수 있는 그 운이 또 강해.
음. 네. 음. 음.
이재명 씨가. 그렇기 때문에 나는 차기 대통령으로 6월 3일 날 이제 다시 이제 선거를 하지만은 그때도 이재명 씨가 가장 유력하고, 이 양반이 대한민국의 차기 대통령으로 될 걸로 나는 보고 있고요.
네네. 어,
그렇다고 내가 뭐 민주당이다, 이쪽이 뭐 그쪽이 뭐 맹신을 한다, 난 또 그런 것도 아니니까 그냥 우리는 그냥 중립 입장에서 뭐 이 양반들의 뭐 문대나 뭐 이런 부분을 갖다가 우리는 소신대로 얘기를 해드리는 거니까요.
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차기 대통령 나는 이재명 씨가 된다고 봐요. 그리고 이 양반 사주를 봐도 운때가 지금 탔어.
아, 네. 어,
운을 탔기 때문에 이 양반은 앞으로 지금 향후 이제 이 양반이 지금 62세?
네, 맞아요.
62세란 말이에요. 62세인데 이 양반 운으로 보면 65세까지는 이 양반이 탄탄대로야.
어,
운이 상승하는 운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65세까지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올해 운을 잘 잡아 올해 이제 50, 60, 62세 때 운을 잘 잡으면은 65세까지 또 그 이후도 괜찮아진단 말이야.
네네. 어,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62, 3, 4, 5 요때까지는 이 양반은 운이 계속 상승을 하는 운이기 때문에 이 양반이 대한민국 차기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그 운이 갖고 있다고 봐야죠.
음,
음,
아, 그럼 이분은 어떻게 보면은 사주 속에 대통령이 될 수밖에 없는 운기를 가지고 태어나신 분인가요?
음. 어떻게 보면은 이 양반은 딱 운을 보게 되면은 이 관이야, 관.
음,
이 대통령도 나라의 이런 관이고 통치자고 왕이기 때문에 옛날로 따지면 임금이란 말이에요.
네.
근데 지금은 이제 대통령이라면 우두머리란 말이야, 대한민국에. 근데 이 양반 같은 경우는 어찌됐든 관의 그런 운기 자체가 꽉 차 있고 또 희한한 게 뭐냐면 이재명 씨는 어떤 일이 있을 때 꼭 주변에서 귀인들이 나타나서 이 사람을 살려.
음, 네.
어, 주변에서. 그럼 지금 지금 시점으로 보게 되면은 어찌됐든 지금 나라에는 대통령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쵸.
필요한데 일단 이 양반이 당에서도 밀어주고 있었고, 이 양반이 소속돼 있는 당에서도 이 양반을 밀어주고 있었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은 이재명 씨는 어떤 위험한 자기가 상황이 꼭 됐을 때는 꼭 귀인들이 나타났고 이 사람은 도와주거든.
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양반은 타고났다고 봐야 돼.
아,
타고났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또 관의 운도 또 지금 시기적절 잘 만났어. 올해도 또 보면은 이재명 씨한테 올 을사년 한 해가 관의 운이 되게 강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재명을 갖다가 살려주고 오히려 끌어주는 입장이거든.
네네. 음, 네네.
그러니까 다른 후보자보다도 이재명 씨가 플러스 50을 갖다 더 먹고 들어간다고 봐야지.
아,
그리고 잡을 수가 없어요, 이 사람을.
음. 이재명 씨가 지금 그러면은 지금 이 <clears throat> 상황까지 오기까지 전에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잖아요.
음. 그렇죠.
그럼에도 이 대선 전까지도 정말 우여곡절이 많을 것 같은데 조금 뭐 구설수라든지 이런 게 있을 수가 있을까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건 왜 그러냐면은, 좋게 얘기하면은 이 사람이 운을 잘 탔다고 봐야 되지만 또 이 인간 한 사람으로 이재명 씨를 보게 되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 사람은 그때 그때의 그 임기응변이라고 그러죠.
네. 네.
임기응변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때 그때를 갖다가 이 양반 잘 대처를 해.
음,
잘 대처를 하고 잘 넘어와.
네네.
그거는 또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이, 아, 이 사람 참 머리가 똑똑하구나.
음, 네네.
이렇게도 볼 수 있지만, 아, 참 이 사람은 조금 음흉스러운 부분도 있구나.
아,
좀 음흉스러운 부분도 있고, 자기가 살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는 그런 성향도 좀 갖고 있는 사주로 봐야 돼.
네. 아, 정말요?
그러니까 뭐 이재명 씨가 뭐 다 좋아요 이렇게 볼 수는 없어요. 이 사람 타고난 그 개인 타고난 사주가 있단 말이에요.
음,
사주를 보게 되면은, 아, 이 양반은 자기를 갖다가 누가 치려고 하고 자기를 갖다가 누가 죽이려고 치고 들어오면은 이 사람이 맞대응을 하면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면서 이 사람도 맞대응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강하지.
네네. 음, 네네. 음,
강하기 때문에 부러지지 않으려고 하는 성향이 되게 강해.
음,
그러다 보니까 밀어붙이는 힘이 강하다고 봐야지.
네.
그러니까 내가 저거다. 내가 저걸 해야 돼. 내가 저기까지 가야 돼. 하면은 이 사람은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그걸 끝까지 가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되게 강하다고 봐야죠. 그렇기 때문에 거기다가 지금 또 이 양반은 운까지 같이 만났기 때문에 금상첨화지.
음, 네. 아,
그러니까는 힘을 더 얻었기 때문에 밀어붙이면서 끝까지 가려고 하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지금 100으로 본다 보면은 거진 70%는 왔다고 봐야 돼요.
70%는.
그럼요.
아,
이건 바뀔 수가 없어.
아, 정말요? 어,
뭐 지금 뭐 대선 뭐 다른 뭐 후보자들이 뭐 이렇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솔직한 말로 어찌됐든 이 사람이 복이지.
음,
대선도 지금 얼마 짧잖아 지금.
맞습니다.
대선 이제 기간도 너무 짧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시 나와갖고 준비를 하는 그 기간이 너무 짧거든.
기간도,
근데 이 양반 같은 경우는 미리 준비를 했었잖아.
음,
미리 준비를 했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버티려고 하는 그 큰 기둥이 딱 박혀 있는데 다른 기둥에 와갖고 그 기둥을 갖다가 부러뜨릴 수는 없지.
그렇죠. 네.
그러니까 너무 조금 촉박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양반 복이지.
음, 음,
어떻게 보면은 천복이야. 하늘에서 복을 갖고 나온 거나 마찬가지지.
음,
그리고 주변에 이 양반을 끌어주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양반은 그 국회의원, 대통령이 된다는 것 자체도 자기 혼자의 힘만으로 되는 건 아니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이 양반 전체적인 사주를 봤을 때 주변에 자기를 이 이재명을 갖다가 이렇게 세워주고 끌고 가려고 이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귀인들이 지금은 하나, 둘, 셋 계속 나타나는 그런 시기가 왔기 때문에 이 양반이 차기 대통령으로는 이재명 씨가 유력하다고 봐야 돼요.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네, 네, 감사합니다.